DM이 진짜 많이 왔던 많고 레이어드 약간 꾸꾸 코디 부츠랑 입었을 때 너무너무 입은 거랑 이 바지를 입은 크롭한 기장의 스트라이프 후드 너무 예뻐요. 이거 핏이 너무 예뻐. 안녕, 가연입니다. 엄청 길었던 추석 연휴도 지나고 이제 가을도 슬슬 지나가고 있는데 늦가을, 초겨울 맞이 또 시오아 5차 마켓 룩북을 들고 왔습니다. 이번에도 4차 마켓이랑 비슷하게 시간 없음 이슈로 사무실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뭔가 기분 탓인지 진행하는 품목이 되게 많아서 빠르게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5차 마켓 일정은 10월 23일부터 29일까지 거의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앞서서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가 1차, 2차, 3차는 배송까지 저희가 다 직접 했는데 이게 마켓 오픈하고 나서 검수하고 배송 보내는 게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라서 돈을 조금 더 내더라도 업체에 배송을 맡기고 좀 더 홍보나 소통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4차 마켓부터는 배송 대행 업체를 저희가 사용을 했어요. 근데 저희가 꼼꼼하게 따져서 업체를 선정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업체랑 저희랑 이게 소통하는 과정 속에 있어서 되게 문제가 많았고 뭔가 저희가 직접 보내는 것보다 오배송도 많고 검수도 제대로 안 된 불량건도 되게 많았고 이게 소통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지연도 되게 많아진 것 같고 이게 조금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중간에서 너무 답답하고 또 믿고 구매해주신 분들한테 피해를 드리고 불편함을 느끼게 해드린 것 같아서 진짜 심적으로 너무 힘든 배송 기간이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단가 같은 부분도 좀 더 높이고 의류를 전문으로 하시는 좀 더 확실하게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로 새로 계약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혹시나 4차 마켓 이용하고 나서 좀 예전보다 실밥도 많이 있고 좀 검수가 안 된 것 같은데 이런 기분이 들었던 분들이 계시다면, 한 분이라도 계시다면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고 싶었어요. 아무튼 말이 너무 길었는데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는 이 코듀로이 자켓 세 가지랑 검정 바지 코디예요. 이 자켓이 네이비, 머스타드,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날씨가 추워졌으니까 입을 수 있는 이 코듀로이 소재의 자켓을 꼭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코듀로이 소재 자체가 좀 두툼한 소재다 보니까 좀 크롭하고 핏한 제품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제품은 입어보고 진짜 재질도 탄탄하고 마감 같은 것도 되게 깔끔하고 단추도 엄청 땅땅하게 잘 붙어있고 뭔가 퀄리티가 되게 좋다라고 느꼈던 제품이거든요. 제가 상의는 핏되게 입는 걸 좋아해서 시오아 마켓에서도 뭔가 딱 붙는 상의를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 그런 상의를 할 때마다 뭔가 작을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자켓을 촬영할 때 저희 엄마랑 같이 있었어가지고 엄마한테 이 자켓을 한번 입혀봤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가 그 바스트도 좀 있으시고 조금 통통한 편인데 입었을 때 진짜 작은 느낌이 전혀 안 들고 뭔가 마른 사람 아니면 못 입을 정도로 작은 제품이 아니거든요. 그냥 정핏 정도?
그래서 조금 체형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켓들이랑 같이 매치한 검정 바지는 제가 이번 마켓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핏의 바지예요. 이게 진짜 여러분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뭔가 과하지 않은 벌룬 핏이거든요. 그리고 재질도 약간 세미 코듀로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부들부들하고 두터운 재질이라서 겨울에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바지예요. 신발에 탁, 발등에 탁 떨어지게 너무너무 예쁜 핏을 가지고 있는 바지입니다. 진짜 저 검정 바지 엄청 많은 거 알죠? 근데 검정 바지도 핏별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파거든요. 약간 semi wide fit도 있어야 되고 약간 스트레이트 핏, 좀 좁은 바지도 있어야 되고 이렇게 벌룬 핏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두터운 거 가지고 있어야 되고 여름에 입을 얇은 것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안에 입은 기본 흰색 이너도 이번에 진행하는 제품이거든요. 이게 흰색, 뭐 민트색, 회색 등등등 색깔도 되게 많은데 이번 마켓에서 화이트를 제일 많이 안에 받쳐 입었어요. 뭐 자켓 안에도 입고 가디건 안에도 입고 니트 안에도 입고 마켓 촬영하면서도 활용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 기본 이너, 특히 화이트 컬러는 가을, 겨울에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이게 넥도 엄청 파여있지 않아서 레이어드한 티가 많이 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소재는 되게 얇은데 엄청 잘 늘어나고 되게 부드럽고 편한 소재로 가져왔거든요. 안에 마땅히 입을 이너가 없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기본템입니다. 두 번째 코디는 브라운 니트에 연청 색상의 롱 치마 코디입니다. 일단 청치마에는 이 브라운 컬러를 입어봤는데요. 이 니트 너무 귀여운 핏이거든요. 목 부분이랑 소매랑 밑단 부분이 되게 탄탄하고 쫀쫀하게 되어 있는 게 되게 매력적인 니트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핏이 좀 동글동글하고 뭔가 귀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니트 짜임은 약간 요렇게 생겼고요. 좀 빳빳한 재질이라서 저는 이너를 꼭 착용하고 이 니트를 입어주는 편입니다. 얘는 오버핏보다는 좀 정핏 느낌이라서 부해 보이지 않고 치마나 바지나 어디에나 좀 매치를 잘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장점인 니트입니다. 이 청치마는 엄청 긴 기장이에요. 거의 바닥에 끌리기 직전의 기장인데 제가 롱치마를 평소에 잘 안 입고 입어도 엄청 이렇게 바닥에 끌릴 것 같은 와이드한 기장 아니면 바지에 레이어드해서 입는 레이어드 치마 정도로 입는 것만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긴 기장의 롱치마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옆모습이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절개선이 이렇게 둥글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쁜 좋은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코디는 똑같은 니트 엄청 밝은 라이트 그레이 컬러에다가 체크 패턴의 롱 치마를 입고 안에 바지를 입어서 레이어드를 해준 코디입니다. 이 니트는 거의 하얀색에 가까운 완전 밝은 라이트 그레이 컬러고 이 치마는 제가 평소에 막 엄청 자주 입는 치마는 아닌데 바지에 레이어드해서 입어보고 아 진짜 빈티지한 느낌 예뻐 보여가지고 바로 진행하기로 한 치마인데요. 이게 재질도 엄청 부드러운 면 재질이고 패턴도 과하지 않고 예쁜데 안에 속치마도 있어요. 밴딩도 두껍지 않아가지고 바지 위에 레이어드해도 막 엄청 부해 보이지 않는 핏으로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요즘 약간 빈티지한 맛에 빠져가지고 이 치마 약간 지금 입은 상의랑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리고 다음 코디는 약간 크롭한 카키색 자켓에 검정 바지를 입은 코디예요. 4차 마켓 때 카키색 야상을 되게 좋아해 주셨어가지고 이번에는 좀 추워진 만큼 조금 더 두께감이 있으면서 핏은 약간 크롭한 기장으로 카키색 자켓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 코디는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도 입었던 코디인데 여행룩으로도 괜찮았고 자켓이 카키랑 블랙 컬러도 있거든요. 카키색이 유독 뭔가 카메라마다 조명마다 색감이 너무 천차만별로 카메라에 담겨가지고 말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카키인데 약간 어두운 편의 카키거든요. 조금 더 쿨한 카키예요. 노란기가 좀 많이 빠진 카키? 그리고 이게 주머니가 되게 유니크하게 들어있거든요. 엄청 크고 좀 두툼한 주머니가 들어있어서 제가 또 주머니에 뭐 많이 넣는 거 좋아하는데 많이 넣어도 모양 흐트러지지 않고 좋습니다. 그리고 지퍼나 이런 스터드 같은 게 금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카키랑 되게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야상이랑 비슷하게 어디든 휘뚤마뚤 뭔가 걸치기 좋아가지고 대학생분들한테 또 강추드리는 자켓입니다. 이 자켓이랑 바지를 뭘 할까 고민하다가 막 와이드한 것도 입어보고 치마도 입어보고 했는데 얘는 핏한 느낌의 바지랑 잘 어울리는 자켓이라서 약간 semi-low에 첫 번째 코디에서 바지보다는 조금 통이 좁은 좀 더 스트레이트한 핏의 바지랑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 저희가 4차 때 진행했던 올데이 뒷비조 팬츠 같이 조금 통이 좁은 바지랑 되게 잘 어울리는 자켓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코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가디건인데요. 색상이 진짜 다양하게 있어서 이너랑 색 조합을 좀 신경 써가지고 코디를 해봤거든요. 이거는 저희가 4차 때 진행했던 가디건이랑 핏이나 그런 건 비슷한데 얘가 훨씬 더 두께감 있는 니트 재질이거든요. 근데 이 재질이 진짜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제가 니트 재질에 좀 예민해가지고 조금만 까칠까칠해도 이너를 꼭 입고 이런 니트를 입는 편인데 얘는 그냥 맨살에 입어도 괜찮을 정도로 엄청 부드러운 재질이에요. 제가 촬영한다고 엄청 많이 입었는데도 보풀이 하나도 안 생겨서 진짜 가성비 너무 좋은 가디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디건 안에 입은 이너가 두 가지인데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냥 기본 무지 이너에도 입어보고 스트라이프 패턴의 이너랑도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이 스트라이프 니트가 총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두께감이 살짝 있는 편이라서 단독으로만 입어도 괜찮고 니트 안에 입거나 가디건 안에 이렇게 입거나 좀 포인트로 레이어드하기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암튼 그래서 가디건은 색깔도 너무 많고 레이어드 조합도 되게 많아서 정말 취향에 따라 그리고 집에 있는 이너 색깔 이런 것도 신경 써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든 색상의 가디건에 받쳐 입었던 바지는 이 생지 바지인데요. 이 바지가 재질이 너무 좋거든요. 논페이드는 기본이고 막 물티슈로 박박 지워도 이염 전혀 없고요. 뭔가 좀 찰랑찰랑한 소재라서 핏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뒷주머니도 이렇게 흔하지 않은 모양의 주머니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스티치 포인트도 이렇게 하나 더 있고 그리고 다음은 약간 꾸꾸 코디 폭실폭실한 재질의 뽀글이 가디건에다가 통이 좀 큰 연청 바지를 같이 입어줬어요. 일단 이 연청 바지는 저희가 4차 때도 진행을 했던 바지인데 이 코디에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이번에 재진행을 하기로 했고요. 이 바지는 4차 때도 말을 했지만 좀 내려서 골반에 걸쳐 입는 바지거든요. 핏이 너무너무 예쁘고 약간 상의가 지금처럼 여성스럽거나 너무 단정하거나 할 때 힙함을 좀 추가하고 싶다. 그럴 때 이 바지를 저는 입는 편이거든요. 길이가 좀 길어가지고 롤업해서 입어도 괜찮고 그냥 발등 높은 신발에 이렇게 주름지게 입어도 예쁜 바지입니다. 그리고 이 가디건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이번에 좀 새롭게 시도해본 스타일인데요. 겨울이니까 이런 복실복실한 가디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또 이런 거 너무 과하면 진짜 사모님 같고 이상한 거 알죠? 그래서 저는 좀 크롭하고 좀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좀 덜 과한 가디건으로 입어줬습니다. 얘는 단추를 잠가서 입을 수도 있거든요. 약간 브이넥으로. 근데 저는 안에 이너가 좀 돋보이게 이렇게 팔쪽에만 걸쳐서 가디건처럼 이렇게 입어줬고 이게 진짜 말랑말랑한 재질이라서 입었을 때 되게 편하거든요. 뭔가 하객룩 이럴 때 입기에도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안에 입은 이너는 이렇게 엄청 빈티지하고 좀 힙한 꽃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너거든요. 제가 지금도 이거 민트 색상을 입고 있는데 이거 이너 하나만으로도 엄청 포인트가 돼가지고 진짜 분위기가 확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되게 말랑말랑 신축성은 진짜 대박인 소재에다가 좀 핏되는 느낌인데 기장감이나 소매 기장도 되게 길어가지고 좀 이렇게 주름지게 입는 티셔츠입니다. 넥라인도 되게 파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프숄더로 연출해서 입기에도 좋고 좀 여리여리한 느낌도 나는 이너티예요. 그냥 무지 이너티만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 그냥 무난한 자켓만 입어줘도 룩이 살아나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지금 설명하면서 입고 있는 이 상의인데 바지는 그냥 검정 바지를 입어줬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너 티셔츠가 색감도 튀고 이 그래픽도 되게 튀잖아요. 그래서 이런 엄청 오버하고 축 처지는 핏의 니트 후드 집업을 입고 바지도 검정색을 입어서 좀 이렇게 튀는 느낌을 좀 눌러준 그런 코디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무드거든요. 좀 편하게 툭툭 걸친 것 같은데 되게 느낌 있는 이 후드는 그냥 후드 집업이 아니라 니트 후드 집업이라서 가을 겨울에 걸치기 너무 좋고 이게 모자도 엄청 커요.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쓰면 얼굴 이렇게 다 가릴 정도로 엄청 커가지고 진짜 오버한 사이즈의 상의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은 후드 집업입니다. 그리고 바지는 이 코디에서 입었던 바지를 같이 매치를 해줬고요. 이 바지 아니더라도 추리닝이나 그냥 검정 바지 아무거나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코디는 아까 입었던 레이어드 스커트에다가 약간 오버핏의 편한 자켓을 입어봤어요. 이거는 블루종이라고 해야 되나? 모자는 없고 좀 쭈리 재질의 자켓이거든요. 되게 편한 이런, 그리고 단추도 이렇게 목까지 올라와 있고 주머니도 네모네모 되게 귀엽고 해가지고 좀 편하면서 꾸안꾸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자켓은 블랙도 있고 회색도 있어요. 이 회색은 앞에서 입었던 검정 바지를 입고 검정색 비니를 써가지고 좀 힙한 느낌을 더해봤고 회색은 평소에 아는 회색보단 조금 더 진회색에 가까운 조금 어두운 컬러고 이거는 오버핏에 이렇게 소매나 밑단도 이렇게 쭈리로 잡혀 있어가지고 뭔가 툭툭 걸치기 되게 좋거든요. 바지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드하기 좋은 이 벨트? 두꺼운 그냥 포인트 되는 벨트를 같이 매줬거든요. 이거는 벨트백처럼 치마 같은 거 위에다가 둘러줘도 괜찮고 엄청 긴 이런 이너에다가 이렇게 허리에 골반 이렇게 싹 둘러줘가지고 이렇게 허리선을 좀 끊어줄 수 있는 포인트 줄 수 있는 이런 벨트거든요. 여기 왼쪽에 이렇게 키링 다는 것도 있어서 바지에 키링 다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키링 달아도 예쁠 것 같고, 아무튼 이 블루종은 이렇게 검정색, 회색 이렇게 있는데 야상 같은 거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후드 집업 평소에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할 것 같은 자켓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약간 야상 느낌의 긴 자켓에다가 짧은 바지를 입고 엄청 긴 부츠를 신어준 코디입니다. 이 코트는 재질은 약간 야상 재질에 가까운데 느낌은 또 코트 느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부츠랑 입었을 때 너무너무 예쁜 코디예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되게 미세하게 달라가지고 좀 집중해야 되거든요. 제가 영상에서 입은 노란기가 좀 빠진 회색 아이보리 컬러가 있고 좀 노란기가 많이 들어간 베이지 컬러가 있어요. 근데 베이지도 엄청 누런 컬러가 아니라 살짝 밝은 베이지라서 이 두 개는 진짜 취향 차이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약간 cool tone, warm tone 그런 느낌. 이 제품은 이렇게 목이 위로 올라오는 게 매력적이고 이 단추가 검정색이라서 더 예쁜 것 같아. 그리고 맨 위에 단추는 그냥 이렇게 매도 보이는데 두 번째부터는 단추를 잠그면 한 단이 더 덧대어져 있어서 단추가 안 보이거든요. 단추를 잠가도. 그래서 이렇게 단추 다 잠그면 이렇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소매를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스트라이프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냥 오버한 핏의 야상인데 좀 롱한 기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코트에는 이 짧은 반바지, 약간 차콜색의 스웨이드 재질의 짧은 반바지를 입어줬습니다. 좀 얇아서 사계절용으로 입기 좋은 바지고 엄청 부담스럽게 핏한 제품이 아니라 살짝 널널한 반바지라서 위에 숏한 자켓이랑 입어도 괜찮은 반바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짧은 반바지에 후드티 입고 부츠 신고 약간 이런 코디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츠도 이번에 진행하는 부츠인데요. 엄청 롱한 기장이고 통이 엄청 커가지고 다리가 한 요만큼밖에 안 와요. 그래서 이렇게 신었을 때 다리가 좀 더 얇아 보이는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벨트 포인트가 이렇게 두 줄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게 제가 많이 신어서 이렇게 다 해진 게 아니라 빈티지한 느낌으로 원래 이렇게 나온 컬러거든요. 뒤에도 그렇고 그냥 흔한 블랙 컬러가 아니라서 더 유니크하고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언니가 너무 좋아하는 코디예요. 오프숄더 맨투맨에다가 아까 이 코디에 레이어드 치마 안에 입었던 바지를 입어줬거든요. 일단 이 바지부터 설명을 하자면 이 바지는 뒤에 이 노란색 포인트가 너무너무 귀여운 바지예요. 이렇게 이 찡도 노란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게 핏도 아까 생지 바지랑 비슷한 저희가 되게 많이 하는 핏이라서 이 바지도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 색깔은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채도가 낮은 어두운 컬러의 진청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체크 패턴의 레이어드 치마에 안에 연청 바지를 입은 거랑 이 바지를 입은 거랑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연청 바지보다는 이 컬러랑 조합을 한 게 좀 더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코디는 좀 크롭한 기장의 스트라이프 후드 집업에다가 좀 편한 느낌의 추리닝을 같이 입어줬어요. 일단 이 후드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회색이랑 검정색이고 하나는 이렇게 초록색이랑 파란색 컬러예요. 좀 무난하게 입고 싶다 하면 이 컬러를 추천드리고 그냥 추리닝 입은 날에도 좀 꾸민 것 같은 포인트 되는 아이템이 필요하다 하시면 이 컬러로 가시는 걸 너무 추천드립니다. 얘는 니트 재질의 후드 집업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밑단이랑 소매는 쭈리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추리닝 같은 거랑 너무 잘 어울리고 이거 모자 썼을 때 핏도 되게 예쁘고 약간 전체적으로 핏하고 크롭한데 소매가 되게 길어서 이 핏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상의에는 두 가지 바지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요. 일단 언니는 좀 핏한 거에 핏한 거 입는 코디를 좋아해서 이 부츠컷 바지를 입어줬거든요. 이 바지는 허리가 이렇게 쭈리닝처럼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데 바지 원단 자체는 두터운 코튼? 그리고 이렇게 뒷주머니 디테일도 되게 귀엽게 들어가 있고 요거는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좀 편하게 입는 추리닝은 부츠컷으로 많이 안 나오기도 하고 예쁜 게 많이 없잖아요. 근데 얘가 핏이 너무 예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부츠컷 팬츠 찾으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는 워낙 쭈리닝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번에도 좀 오버한 핏의 추리닝 바지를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약간 포인트가 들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의 바지를 찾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스터드 포인트가 되게 곳곳에 박혀있어요. 이렇게 밑단 쪽에도 박혀있고 그래서 어느 각도에서 봐도 이 스터드가 하나쯤은 보여가지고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게 통도 엄청 크고 길이도 엄청 긴데 밑단이 이렇게 조거로 잡혀있어서 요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입으면은 예쁜 기장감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딱 신발 신으면 안 끌리게 이렇게 고무줄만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이렇게 스트링까지 들어있어가지고 조금 더 쪼맬 수 있는 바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 촬영하는 날 기준 패딩 입어도 괜찮을 정도로 갑자기 확 추워져가지고 이제 바로 겨울 날씨가 된대요. 그래서 당연히 패딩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패딩은 검정색이랑 차콜 이렇게 있고 후드가 달려있는 좀 오버한 핏의 패딩이거든요. 근데 경량 패딩 이런 것보단 조금 더 두께가 있는 두툼한 패딩입니다. 이게 바람막이처럼 이렇게 목이 좀 높게 올라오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렇게 지퍼 말고도 왼쪽에 이 작은 지퍼 디테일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팔에 절개 디테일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소매에 이렇게 지퍼도 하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 넣을 수 있는 손가락 넣어가지고 입으면 팔에도 바람 안 들어가고 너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퀄리티가 너무 좋은 패딩입니다. 이거 재질은 반짝반짝한 재질 아니고 엄청 매트한 재질이고요. 밑단에도 스트링 있고 모자도 조일 수 있는 스트링 있고 그리고 패딩에 모자 있고 없고가 엄청 다르잖아요. 보온성 자체가. 저도 추위를 되게 잘 타가지고 후드 집업이나 패딩 입을 때 모자를 되게 자주 쓰거든요. 그래서 이 모자 썼을 때 핏도 너무 중요한데 이 제품은 모자 핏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예뻐요. 약간 바람막이 패딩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패딩입니다. 이렇게 해서 옷들은 소개가 끝났고 이제 액세서리만 소개하면 끝인데요. 일단 목걸이부터 소개를 하자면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이 목걸이랑 이렇게 실버 목걸이 이렇게 두 가지를 이번에 진행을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요거는 이번에 빈티지한 룩이 조금 많은 만큼 목걸이도 약간 빈티지한 느낌으로 하나 가지고 와봤거든요. 이렇게 갈색 펜던트가 달려있고 검정색 줄로 되어 있는데 이 줄이 되게 두껍고 탄탄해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매줘도 포인트가 되게 많이 되는 존재감 쩌는 목걸이입니다. 요거 길이 조절도 가능하거든요. 제일 길게 늘리면 거의 요 정도? 엄청 긴데 이런 식으로 당겨가지고 줄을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좀 멋진 룩에는 또 실버 목걸이 하나 있어줘야 되잖아요. 두 개가 비슷한 펜던트인데 얘가 좀 더 작고 줄도 얇은, 제일 길게 늘렸을 때 길이는 요렇게 요 정도? 얘가 좀 더 작고 얇아서 그냥 아무 룩에나 툭툭 차주기에 되게 좋은 목걸이입니다. 그 다음에 반지도 있는데 제가 요즘 볼드한 반지에 맞들려가지고 이렇게 엄청 두꺼운 볼드한 반지를 가지고 왔어요. 얘는 실버나 그런 건 아니고 플라스틱 재질인데 그냥 이렇게 딱 보면 그냥 실버 같지 않아요? 이게 어딜 봐서 플라스틱? 되게 손가락 더 얇아 보이고 너무 예뻐. 무겁지도 않고 엄청 가벼워서 오히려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색깔은 이렇게 화이트랑 그레이 두 가지 있습니다. 보시면 약간 마블링도 있거든요. 그리고 안쪽까지 다 채워져 있는. 그리고 가방들인데 일단 이번에 코디 촬영할 때 요 4차 마켓 때 진행했던 가방을 되게 자주 메고 촬영을 해가지고 요 브라운 스웨이드 백 요거 재진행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하는 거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 제가 인스타에 사진 올리고 그 문의 DM이 진짜 많이 왔던 가방이거든요. 두껍고 이 폭닥폭닥한 가방 겨울에 진짜 하나쯤 있으면 엄청 잘 메고 다녀요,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느낌의 가방인데 이렇게 옆으로 멜 수도 있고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멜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 엄청 커가지고 진짜 많이 들어가고 색감도 그렇고 이렇게 축 처지는 핏도 그렇고 되게 빈티지한 느낌의 옷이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가방 이렇게 두 가지 컬러인데 얘는 이렇게 저희가 좋아하는 스터드 포인트가 이렇게 앞면에 들어가 있고 얘는 좀 얇은 천 재질로 되어 있고 단추 이렇게 입구를 닫을 수 있는 단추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원래 이런 제품인데 이 끈을 이 고리 사이에 넣어가지고 원하는 길이로 조절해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매는 거거든요. 저는 거의 길게 해가지고 크로스백으로 매는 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인데 그래도 스터드 포인트가 있어서 힙한 옷에도 다 잘 어울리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물 빠진 보라색 컬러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비니예요. 비니는 이렇게 두 가지를 진행을 하는데 일단 요 검정색 니트 재질의 비니고 이렇게 꽃 모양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핏이 너무 예뻐서 이번 겨울에 제가 진짜 잘 쓸 것 같은 비니거든요. 말랑말랑하고 두껍고 겨울에 쓰기 너무 좋은 니트 재질의 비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의 비니인데 이거는 조금 더 길이가 짧고 이게 뒷면이거든요. 뒷면에 이런 포인트가 있는데 이거 말로 설명할 수가 없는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비니 핏이 좀 잡히는 느낌입니다. 뭔가 포인트가 부족하다 싶은 룩에 딱 쓰기 좋은 비니입니다. 그러면 진짜 끝이에요. 이번에 옷도 많고 그래서 오늘도 하루 종일 촬영하고 지금 룩북도 거의 몇 시간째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좀 정신이 없어서 말을 제대로 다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오픈하기 전이랑 후에 소통은 이제 인스타 무물로 주로 할 것 같고요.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면 인스타 무물 달아주시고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랑 뭐 스펙이랑 그리고 영상에서 입었던 거 타임라인별로 다 정리해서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